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진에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진에어가 작년 이천이십삼 년에는 티웨이에 밀려서 저비용항공사 삼 위로 시장에 내려앉았죠. 이렇게 된 이유가 이 유럽 그 독점, 이런 독점 관계된 기관에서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을 위해서는 중복되는 노선 중에 이 독과점이 될 수 있는 그 노선은 일부를 다른 항공사에 넘겨라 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항공, 특히 이제 이 그 여객 말고 이 그 화물 항공 이쪽에서는 이 대한항공이 그 아시아나항공과 함께 이 유럽 쪽 노선에선 독과점을 거의 뭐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반드시 이 부분을 아시아나항공권을 넘겨라, 매각을 해라 이런 권고를 받았고, 그에 따라서 이걸 그러니까 유럽 노선과 이 화물 항공을 넘겨받을 사업자로 티웨이를 선정을 해서 티웨이의 이 아시아나항공의 이 화물 노선과 또 이런 유럽 노선 일부를 넘겨줬습니다. 그러면서 티웨이는 덩치가 커지게 된 것이죠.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진에어를 넘어서서 이제 엘씨씨 업계 이 위로 올라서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진에어는 와신 상담을 하다가 요번에 이천이십사 년 올해 이제 모회사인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통합이 결정되면서 아시아나항공의 저비용 항공사인 에어부산과 에어서울을 이제 흡수합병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것이죠. 그래서 결국은 이 에어부산과 에어서울을 진에어가 이 흡수합병하는 방식으로 이걸 통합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 부산 지역을 연고지로 하는 에어부산은 이 인천공항을 연고지로 하는 진에어에게 흡수합병 돼버리는, 그래서 이제 에어부산이라는 이름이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진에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부산 지역 상공인들은 에어부산을 분할을 해서 이 부산 지역 상공인들이 인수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에서도 티웨이 항공에게 이 아시아나항공의 화물과 유럽 노선 일부를 넘겨주면서 이 진에어가 이 저비용 항공사 업계 삼 위로 내려앉았듯이 이 에어서울만 인수해서는 진에어가 규모의 경제를 달성하는 데는 좀 한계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 상장도 돼 있고 어느 정도 등치가 큰 에어부산과 진에어가 합병을 해야만 이 에어부산도 이 티웨이 항공이나 다른 저비용 항공사인 제주항공과 경쟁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당연히 한진그룹도 에어부산을 분할 매각하는 걸 거절했죠. 그리고 그 이 에어부산을 분할해서 매각한다 할지라도 이 경남 지역의 이 상공인들 중에 이 에어부산을 책임지고 인수해서 경영하겠다고 나서는 사업자들이 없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그 있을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에어부산이 그 등치가 작은 항공사 아니기 때문에 이거를 책임지고 경영하는 게 그 쉽지는 않은 일이죠. 그리고 그 진에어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동자산을 육천억까지 늘려놓으면서 통합 그 이 엘씨씨가 이제 출범할 것을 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채 비율도 오백육십육 퍼센트에서 삼백사십삼 퍼센트로 좀 줄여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이제 에어부산하고 에어서울을 합병할 준비를 차근차근 해온 것이죠. 이게 이제 아시아나항공의 유럽 노선과 화물을 넘겨주면서 진에어가 그 빈자리를 메꿀 수 있도록 미리부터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자, 지금 삼 분기까지 해서 국내 이 그 그러니까 진에어의 영업 실적을 보면 내수 국내선이 지금 십팔 점 이 퍼센트 정도 매출을 차지했고 국제선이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기 때문에 outbound 쪽으로 이제 대부분의 매출이 발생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십이월 삼일 날 있었던 윤석열의 불법 비상계엄 선포로 외국인 관광객들이 급감을 했다는 거예요. 이게 십이월은 한 달밖에 이제 이 실적에 포함되지는 않지만 일월 내년 일 분기에도 이런 이 외국인 관광객 급감이 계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원달러 환율이 급등해서 그 외국인 관광객들이 우리나라를 찾을 때는 굉장히 유리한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긴 했지만 문제는 내국인들이 해외여행 가는 게 또 급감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원달러 환율이 이렇게 원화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이 해외여행 가기 위해서는 예전보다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이 해외여행을 가려고 했던 사람들도 많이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 그대로 이제 해외로 비행기가 나갈 때는 적은 사람들이 타고 나갈 것이고 들어올 때도 적은 사람이 들어오기 때문에 내년 일 분기 때는 항공사들이 대부분 적자를 각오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까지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삼 분기까지는 지금 실적이 그런대로 이제 이 진에어는 차근차근 잘 뭐 늘려왔습니다. 매출 외형도 그렇고 영업이익도 작년보다 소폭 늘었고 분기순이익도 작년보다 확실히 늘어난 것을 숫자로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내년이 진짜 문제죠. 이 진에어의 최대주는 대한항공입니다. 오십사 점 구일 퍼센트고 대한항공과 이제 그 통합 국적기가 된 아시아나항공과의 합병으로 만들어진 통합 국적기가 이 진에어의 최대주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에어부산과 그 에어 서울을 통합해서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국민연금도 오 퍼센트 이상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 다 포함하면 한 <clears throat> 육십 퍼센트 정도가 좀 넘는 물량이 이제 기관 투자가나 이런 쪽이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리고 소액주주들은 삼십사 퍼센트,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가 소액주주들 물량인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진에어 같은 경우 유통 물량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 지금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오십 원을 뚫고 넘어가면서 천사백팔십 원까지 순식간에 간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들리는 말에 의하면 한국은행이나 기획재정부가 천오백 원을 마지노선으로 해서 이 외환보유고를 쏟아 부어서라도 이걸 원달러 환율을 막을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뭐 그렇게 될 수는 있겠지만 쉽사리 쉽게 막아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국내에 있는 외국인 투자가들이 원화 자산을 계속 팔고 달러로 환전해서 해외로 갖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무작정 이 천오백 원을 막아준다고 우리 외환보유고까지 헐어가면서 그런 그 외국인 투자가들의 자금 이탈을 도와줄 필요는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냥 한 번에 확 예전처럼 이제 아이엠에프 때처럼 한꺼번에 확 빠져가지고 그냥 거의 한 천구백 원까지 훅 올라갔다가 그냥 다시 쭉 내려오는 게 낫죠. 찌금찌금 막다 보면 우리나라 기업들도 어렵고 수출 기업도 다 뭐 내수 기업도 다 어렵죠. 수입 물가가 급등하게 되니까. 하여튼 이제 원달러 환율 급등 때문에 국내 내국인들의 해외여행이 확 줄면서 우리 이제 그 이 저비용 항공사들도 해외여행을 가는 주민 국민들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굉장히 수익성이 낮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일 분기 때는. 그럴 우려가 지금 큰 상황이죠. 진에어의 삼 분기 실적 기준으로 봤을 때 적정 주가가 만 삼천오백 원 정도 되는데 지금 주가는 그보다 훨씬 낮아져 있는 이유는 이 통합 국적기가 되면서 이 에어부산이나 에어서울을 그 흡수합병하는 그런 리스크가 있는 겁니다. 이게 일종의 불확실성이죠. 여기에 대해서 아직까지 이제 가타부타 말은 없지만 지금 내부적으로 지금 알려지기로는 진에어가 에어부산과 에어서울을 흡수합병하는 식으로 해서 통합 엘씨씨가 출범하는 걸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야 규모의 경제도 달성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근데 그러한 불확실성 때문에 주가가 많이 흘러내렸다가 그래도 최근 올해 들어와 이제 연말 지난 시월달 사 분기 들어와서 좀 주가가 회복되고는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만 삼천오백 원 이 적정 주가에 근접해 가고 있는 가는 과정이었는데 십이월 삼일 날 윤석열의 이제 불법 비상계엄이 발표되면서 아까 앞에 설명드렸지만 외국인, 그 외국인들의 국내 여행, 해외, 그 해외 관광객이죠. 해외 관광객이 확 줄고 국내에서 해외로 나가는 국내 이제 여행객들도 원달러 환율이 비싸지니까 여행을 포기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 해외 여행객이 줄어들고 또 그 우리나라를 찾는 해외 여행객도 줄어드는 그런 악순환이 내년 일 분기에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번 삼 분기 실적이 주가에 제대로 반영이 안 될 가능성이 크고, 이러한 그 일 분기 때 실적이 어느 정도 되느냐를 좀 지켜봐야 되는데 전반적으로 지금은 실적이 안 좋을 가능성이 큰 상황이죠. 그런 부분이 주가 할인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 진에어가 일 분기 때 실적을 얼마만큼 해서 잘 선방해 내느냐, 이게 나중에라도 그 이 회사의 기업 가치를 결정해 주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이 나오더라도 V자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 그걸 보게 될 겁니다. 이게 이제 그 이런 예, 윤석열의 그 불법 비상계엄 때문에 발생한 것이기 때문에 이 인과관계를 잘 아셔야 돼요. 즉 지금의 이런 주가 하락이나 저평가가 해소되기 위해서는 윤석열에 대한 이 결, 처단이, 결정이 법원, 그러니까 헌재에서 확실하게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 한국 국내에 대한 안전이 담보되고 외국인 관광객들이 늘어나는 효과를 누릴 수 있고, 그래야만 원달러 환율이 안정화되면서 국내 여행객들도 다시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러한 그 윤석열에 대한 처단이 어떤 식으로 결정이 될지, 이런 그 윤석열에 대한 불확실성이 우리 증시에도 이런 개별 종목에도 영향을 미치는 사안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계셔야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